안녕하세요. 귀촌고수 대적불가입니다. 마당 한가운데, 아니 마당 옆에 있는 참매미가 울고 있어요. 한번 근접 촬영 한번 해볼게요. 제가 살살 가서 한번 잡아볼게요. 오, 잡았습니다. 네. 제가 참매미를 잡았습니다. 네. 와, 어릴 때 추억처럼 참매미를 잡았어요. 와우. 참매미입니다, 이게. 보이시죠? 네. 참매미가 아직, 봐봐요. <laughs> 그냥 우는 모습을 더 이렇게 소리를 맑게 찍었어야 되는데, 이따가, 이따가. 네. 참매미를, 제가 집 바로 옆에서, 이거 몇 년 만에 잡았습니다. 네. 참매미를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잡으니까 울질 않네요. 매미가 놀래가지고. 근데 이 매미가 7년을 뭐 군뱅이로 있다가 지금 7일간 운다고 하는데, 좀 이따가 놓아줘야죠. 참매미가 여름을 시원하게, 네, 이렇게 매미를 잡아왔네요. 제가 오늘 다른 걸 좀 촬영을 하려고 나왔다가, 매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았어, 알았어, 놔줄게. 네, 참매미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네. 참매미는 뭐, 네. 찔매미도 지금 울고 있고, 참매미가 있는데, 참매미 크기가 얼마나 냐면, 요만해요. 자, 놔줄게, 이제. 네. 오늘 참매미 구경을, 이렇게 했는데, 자, 참매미가, 자, 놔줘야겠어요. 자, 놔줄게요. 참매미, 날아가. 자, 예, 날아갔습니다. 네. <laughs> 이상 참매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촌고수 대적불가였습니다.